사순절 세 번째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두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고치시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귀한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많은 이들이 다양한 이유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어려운 일이 해결되었거나 병이 나았거나 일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나님을 믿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공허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채우셨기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제 삶이 풍족해서도 제 소원을 다 들어주셔서도 또 병이 나아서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대단한 이유도 아닙니다. 다른 길을 가려고 해도 제게 보이는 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기에 저는 그저 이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사도들처럼 능력이 있어서 병을 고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처럼 복음을 잘 전하는 것도 아니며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희생정신이 투철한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딱 잡아 말할 수 없지만 이 길이 제 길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저마다 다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방식도 그래서 다 다릅니다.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군가에게는 회사의 사장님이지만 어떤 이에게는 작은 거래처의 한 사람일 뿐이며 또 어떤 이에게는 아빠이고 어떤 이에게는 오빠이며 어떤 이에게는 교회의 장로님이고 어떤 이에게는 그저 옆집 아저씨일 수 있습니다.
만남의 방법은 다 다르지만 이 사람은 똑같은 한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회개할 것을 외치신 후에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아오는 수많은 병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께로부터 이렇게 병고침을 받는 이적은 쉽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을 고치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복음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함이죠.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신 이유는 병을 고치러 왔다가 혹은 아픈 자를 데리고 왔다가 복음을 듣고 구원의 자리로 나아오기를 바라시는 마음에 병고침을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방법이 다 다른 것처럼 예수님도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내가 왜 예수님을 믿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 시작이 병고침이었던 문제의 해결이었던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은 만남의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만남을 시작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바라셨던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문제들을 놓고 기도하지만 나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고 있을까요? 자녀의 진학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부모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업의 잘됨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구원을 위해서는 잘 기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진짜 목적을 잊고 살아가는 것이죠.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키 위해 오신 기간이 아닌 우리를 구원키 위해 오신 기간입니다. 그 기간이 헛되지 않도록 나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저마다의 방법으로 부르셨지만 그가 바라는 것은 우리가 그의 백성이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세상의 문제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구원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귀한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목적인 우리의 구원을 놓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